나
오백구십사 번입니다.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여기서부터 혼합 계산이죠?
네.
자, 계산 순서 한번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계산 순서 시작.
거듭 제곱 소, 중, 대, 가로 곱하기 나눗셈 더하기 뺄셈.
오케이. 곱셈 나눗셈 같이 있을 때?
네?
아, 순서대로.
순서 앞에 있는 것부터 순서대로, 덧셈 뺄셈도 같이 있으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아니면 하고 싶은 대로.
만약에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그냥 교환법칙, 결합법칙 쓸 거면 나눗셈은 곱셈으로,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한가?
네.
이해가? 지금부터 날라갑니다. 나 뭐부터 할 거야? 나 뭐부터 할 거야?
거듭제곱.
거듭제곱부터 풀 거야. 나 따라해. 나 따라 하시면 돼요.
네.
알겠죠? 이거 쓸데없이 암산하지 말고 이거 한꺼번에 계산을 해도 가끔가다 나타날 때 있어. 선생님들이 신기하면서 알려주는, 애들이 신기하니까 알려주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분명히 해갑니다. 배우지도 말고 써먹지도 말고 아예 그냥 아는 체도 하지 마세요. 그런 방법은. 알겠어요? 그거 하면 백 퍼센트 틀립니다. 백 퍼센트 틀려요. 백 퍼센트 무조건 틀립니다. 시험 문제에서. 알겠죠? 거듭제곱 풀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오 빼기 오 마이너스 대괄호 치고 삼 마이너스 칠분의 이 건들 거 하나도 없지?
네.
선생님 삼이랑 칠분의 이랑 먼저 빼줘도 되지 않나요?
안 돼요.
안 난리 나지? 칠분의 이 뒤에가 곱셈인데 그지?
나요.
음, 그 다음 곱하기 중괄호 거듭제곱 풀면 이십오, 그 다음 나눗셈 곱하기로 바꿔버리면 십분의 삼.
곱하기
아이고 잘한다. 이분의 일 그대로 쓰고 중괄호 대괄호 닫고 거듭제곱 풀어버렸지?
네.
그죠? 자, 계산하도록 합시다. 오 빼기 나머지 계산하러 갈 때까지는 건들지 마. 그냥 귀찮더라도 이렇게 쓰라고.
네.
오, 이십, 오, 오, 이십오, 이분의 십오 빼기 얼마? 이분의 일 중괄호 그 다음 대괄호. 이제 중괄호 계산하면 되겠죠?
네.
중괄호 계산하면 오 빼기 대괄호 삼 마이너스 칠. 계산하는데 얼마 안 걸려. 쓰는데도 얼마 안 걸리고 샤프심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해 그냥. 알겠냐? 선생님 손목 아파요. 이 정도 노고도 없이, 이 정도 노력도 없이 얼른 얻어가려면 안 돼. 그건 안 돼. 알겠어요? 계산하면 얼마? 이분의 십칠.
이분의 십사.
이분의 십사니까 얼마?
칠.
칠 나와버리겠다. 그럼 대괄호 다. 원래 이제 여기서 가로 하나씩 줄어들면서 여긴 중괄호, 여긴 소괄호가 돼야 되는데 어, 그건 나도 귀찮아서 잘 안 해서 그냥 합니다. 얘는 어떻게? 오 빼기 대괄호. 그 다음 짠짠 이거부터 계산해야 되지.
네.
삼 빼기 이 짠 오 빼기 일 짠 삼. 오.
짱짱짱.
계산 순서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 계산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식은 이런 식으로 써지는 거예요. 이걸 연습하세요. 이걸 연습하시라고 했어요. 이때 식 쓰는 거 연습되면요, 내가 시키지 않아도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서술형 잡아가게 될 겁니다. 이때부터 잡아놓으면요, 나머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쉬워요. 쉬워집니다. 선생님 말 믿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식 쓰는 거 연습하시고, 여기는 식 쓰는 거 내가 태클 겁니다. 아시겠죠?
스웨덴.